안녕하세요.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여행 크리에이터 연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이번에 제가 참전하게 될 여행 배틀, 바로 색다른 여행편인데요. 어떤 색을 선택을 할까 엄청 많이 고민을 했다가 저는 흰색으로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이 흰색이 언뜻 보면 무채색으로 분류되어 있기는 하지만 세상의 모든 빛을 다 포용하고 있는 색입니다.
아, 그쵸.
아,
자, 여러분 하얀색 하면 떠오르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리스의 미코노스인데요.
오, 미코노스.
이야.
보통은 산토리니.
산토리니와 미코노스 양대축이죠.
예.
양대축이죠. 그리스 하면.
양대추.
네.
미코노스 처음 들어봐요.
네.
어우, 어우, 너무 하얗다.
와.
처음 들어보셨죠?
너무해.
하지만 이미 보셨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파란색이 많은데?
네.
파란색이 많은데요?
왜냐면 저 지중해, 지중해 바다 색깔을 품고 있는 하얀색입니다.
아우,
그러면 원래 컬러가 블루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우,
아니, 원래 색깔은 하얀색인데 지중해 바다를 품고 있는 거죠.
레드가 있는데요?
근데 저 하얀색을 유지하기가 힘들 텐데 왜 옛날부터 저렇게 하얀색을 고집했을까요?
난 너무
어, 그걸 계속 매, 이 사람들의 일은요, 매일같이 페인트 칠하는 겁니다. 하얀색으로.
그러니까 왜 고집을 했냐면 음. 해가 제대로 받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부식되는 거를 막으려고 하얀색으로 반사를 하게 하려고
반사,
그렇죠.
이 섬 그 근처, 바닷가 근처는 다 하얀색으로 합니다.
네.
아, 보기 좋으라고 그냥 한 게 아니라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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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도 좋고 그런 기능도 있고.
저와 함께 미코노스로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죠.
바다가 진짜 에메랄드 컬러네요.
예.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피레우스 항구입니다. 그리스의 수도 아테네에서 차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항구고요. 미코노스 섬을 들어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번에 좀 특별한 방법으로 섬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배를 타고요.
오!
아, 블루스타.
배 타고 가는구나.
와, 오, 배 엄청 크다.
육만 육천 원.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잔.
깔끔하다.
배 안에 들어왔는데 지금 엄청나게 큰 것 같거든요. 제가 우선 배를 샅샅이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이런 데 와서 또 배를 구경하는 또 재미가 있으니까.
요 배는 이제 초호화 유람선은 아니고요. 정말 교통수단으로 쓰는 그런
왔다 갔다.
여기 이코노미 클래스 좌석을 지나치면은 레인보우 라운지.
어우,
오, 여기 이 등급이에요.
네.
어, 그냥 파란색인데요?
네.
네. 화이트가 없네요.
아, 의자를 하얀색으로 넣으면 안 되지.
어, 여기는 안쪽에 가장 자, 중심에 위치한 라운지입니다.
어, 개츠비인데?
라운지.
<laughs> 어, 위대한 개츠비인데.
위대한.
이렇게 한쪽에는 바가 있고요.
그 되게 그냥 여유를 즐기다가 도착하면 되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좀 간단한 요깃거리 음식들을 판매하시네요. 어, 커피가 있고 이쪽은 전부 다 일 등석 구역입니다. 지금 창밖에 일몰이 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나가보려 합니다. 오!
와, 지중해 일본 어떡할 거야.
어, 멋있다.
와, 멋있다.
와, 어우, 어떡할 거야,
멋있긴 하다.
이게 골드 카페트가 딱 열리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어우, 와, 진짜 지중해다, 진짜 지중해.
골드 카페트가. 동해 같은데요?
와.
동해.
그 푸른빛이,
저 완전 동해 아니에요?
예.
푸른빛이 붉은빛으로, 와.
예, 저런 건 우리나라 바다에서 저 정도 느낌은 낼 수 있습니다.
나왔다! 역시!
나왔다!
뭐, 그렇죠. 우리도 저 정도는 낼 수 있죠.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다가 지중해다라는 거.
아, 그럼요.
예.
와, 완전 석양이 지고 있어요 지금. 저쪽으로 가서 봅시다. 저쪽에 놔.
아, 또 이제 작가님이시니까 또 바로
아, 그러니까 이게 다르세요.
예.
이게 찍으시는 게.
네, 빛을 담으시는군요.
아, 어떻게 또 멋진 사진을 더 한번 보여주시겠죠?
이야.
기분 좋네요. 햇살 엄청 따뜻한데 또 그 와중에 바람 불어서 엄청 시원해요. 완전 이 바람이 맞기 좋은 바람이에요. 맞기 좋은 바람.
어, 적당한 온도구나.
아. 그리스 국기도 하얀색과 파란색으로 지금 돼 있는 거 보셨죠?
저희 이제 미코노스 항구에 도착한 것 같거든요. 아, 한번 내려갈까? 오, 어, 여기는 되게 밝다. 아, 미코노스 섬에 도착했습니다.
자, 미코노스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울릉도 같아요. 아직까지는. 예.
아, 계속 보세요.
그쵸? 약간 여기,
큰 차이가 없어요.
네.
여기 횟집 많을 것 같죠? 예.
예, 이제 멸치젓 담그실 것 같고.
아.
왜냐면 지금 밤에 지금 도착했기 때문에.
아우, 배 너무 예쁘다.
네, 프로스타 파리스.
밤늦게 섬에 입도를 했습니다. 그 섬에 들어온 걸 축하하기 위해서 또 축배를 한 잔 또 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축배 좋죠.
그렇지.
제가 도착한 곳은 여기 모자익이라는 바인데,
어? 어, 여기 느낌 있다.
아,
헉, 와.
멋있다.
어, 멋있다. 근사하다.
어이, 야, 여기 멋있다.
와. 와, 진짜 있다. 있어 보인다. <laughs> 여행 온 느낌 난다. <laughs>
Here you are the menu.
아, 어, 우, 우조.
Cocktail and wine list.
우죠?
우주.
아, 그 그리스 전통 술.
어떻게 하세요?
아.
하얀색.
어떻게 하세요?
하도 많이 봐서 이런 거.
와,
이야, 맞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역시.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와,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우주.
우조, 우조 한 잔 마셔야죠.
Ouzo, glass of ouzo.
우조. Yeah, 우조.
Okay.
Yeah, and fried squid?
Fried squid.
Fried squid.
아, 그리스도 오징어 튀김이네요.
음.
아, 왜냐면 해산물이 유명합니다.
지중해.
이 지중해이기 때문에.
뭐, 오징어, 문어, 막 이런.
얼마나 맛있을 거야.
아까 그 항구에서 제가 택시를 타고 이 섬에 들어왔는데 여기 택시 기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곳 미코노스가 여름철이 되면 엄청나게 큰 파티와 클럽씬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젊은이들, 엠지 세대들이 이 여름만 되면 미코노스 섬에 이제 몰려든다고 해요. 그래서 미코노스 이 섬에 굉장히 좋은 칵테일 바, 뭐 와인 바, 뭐 클럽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아, 저기 가야 되는데.
오,
그리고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그의 대표적인 소설인 노르웨이의 숲을 이곳에서 집필했다고 합니다.
아, 상실의 시대?
상실의 시대.
아, 정말?
나 읽었는데?
어, 아마 제 기억에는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읽은 일본 소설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자, 여기 이렇게 우조라는 술이 나왔습니다.
아, 하얀색이 아니네요.
어, 물 같은데?
그러네.
보면 그냥 투명한 술이에요. 이제 이게 우리로 치면 그리스의 소주, 그리스의 전통주의 개념인데, 그리스에서 이 우조를 마실 때 조금 독특한 광경을 마주할 수 있는데요.
어.
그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변해?
이건 그냥 생수인데요. 어, 물을 붓습니다.
물?
아, 맞다. 물 타면 하얘져.
아, 진짜? 우와.
자, 이렇게 물을 붓고 그 다음에 이 우조 원액을 제가 이 얼음물에 한번 부어볼게요. 한번 보세요.
아, 약간 희석해서 먹는구나. 우와.
어. 어머, 왜 그래?
우와.
아, 이번 색다른 여행 특집의 저의 컬러가 흰색이니까 저는 이제 그에 알맞게 하얀색 술을 이제 선택을 했어요. 이 우조가 한 사십 도 정도 되는 아, 도수가 굉장히 높은 술이에요. 그래서 대체로 사람들이 물이나 얼음하고 희석해서 이렇게 마신다고 해요.
우조가 포도주를 그 만들고 남은 그 포도 찌꺼기 있잖아요.
네.
그걸 이용해서 만든 술인데 아까 여기다가 이제 아니스라는 그 식물의 씨를 이렇게 살짝 담궈줘요. 그러면 그 아니스 성분 때문에 물과 우조가 이제 섞이면 그 하얗게 변하는 건데 이걸 이제 우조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오.
근데 지금 아까 사십 도라고 했는데 저 우조 원액은 팔십 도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우조 효과.
어, 어떻게 먹어?
세상에나.
예.
다 타겠다, 여기.
예, 그래서 이 그리스 사람들이 뭔가 좀 내 이 남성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저 우조를 그냥 원샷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식도 타지. 네.
스트레이트로?
아이고.
아, 스트레이트로.
약한 술인 줄 알았는데 엄청 센
그래서
세네요.
술이네요.
네.
희석해서 먹는 거예요.
독주네요, 독주.
네. <laughs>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런 건 제가 잘 맞아요.
아, 독주 잘 맞아요.
저 약간 독주를 좋아해요.
어, 어,
어, 매력 있나 봐.
느낌 있나 보다.
어,
어, 말을 못 하시네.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
자, 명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어, 박하맛 보드카랑 비슷해요.
오.
박하 맛이 난다고?
박하맛 보드카. 보드카처럼 굉장히 독한 술인 건 맞는데요. 그리고 거기에 약간 박하같이 그런 향신료 같은 게 있습니다.
음, 향이 있는 거죠.
네, 우조랑 잘 어울릴 만한, 어, 간단한 요리를 저 시켰습니다.
어, 난 저거, 저거, 저거 너무 먹고 싶어.
어우, 튀김옷이 아주
소스는 뭐야?
오티, 오티.
적당히 얇네. 촉촉한 오징어 튀김.
야, 지중해 바다를 와가지고 이렇게
오징어가 진짜 야들야들해요. 저
아, 지중해
빨간
지중해는, 예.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이거 오징어 튀김인데 진짜 맛있어요.
어, 뭐야? 어.
아, 맛있겠다.
배 타고 와서 우주 한 잔 딱 마시면서 밤을 마무리하면 참 좋네요.
약간 추웠잖아요. 그러면 독주 한 잔 하고.
그러니까 아, 내일의 여행에 어떤 설렘을 가지면서 집에 잘 수 있겠네요.
아, 그래서 화이트네. 우조가 화이트니까.
네.
아.
자, 이렇게 끝까지 잘 먹었습니다.
아우.
아.
오늘 여행 여기까지였고요.
벌써 끝났다고요?
<laughs> 취했어.
아, 이거 벌써 끝났어요?
아, 어,
그만큼, 그만큼 보여줄게.
에이, 설마.
약간 눈이 풀리셨어, 지금.
아, 네.
많이 먹었어요. 우조가 세!
<laughs> 그러겠어요?
예.
네, 지금까지 여행은 맛보기니까 내일 여행부터는 진짜 미코노스의 매력을 보여드릴게요.
혀 꼬인다.
지금 봐봐. 어디 보는 거예요?
네.
영국 씨! 술 많이 취했네.
웃음이 많아졌어.
누가?
깜짝 놀랐네, 영국 씨.
아니, 나 이런 말 처음에 죄송한데 약간 그 둘리에 나오는 꼴뚜기 왕자처럼 약간, 약간 변하셨어.
자, 눈이 이쪽으로 가는데 지금 정면을 안 보고.
와. 아, 영국 씨 이러면 안 돼요.
영국 씨.
네, 여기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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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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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술을 많이 안 드시나 보네.
와, 술이
아,
아우, 너무, 너무
약하신가 보다.
예쁘다.
재밌다.
센, 센스 좀.
그래, 배 타고 와가지고
그렇지, 배도 타,
야, 이제 아침이 이제
술이 금방 취하죠.
장거리에
밝았습니다, 이제.
예.
왔고, 센 술도 먹었고.
아,
피곤하고.
하루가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숙소 중요시 생각하시죠?
그럼요. 예.
아.
자, 깔리메라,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굉장히 이른 아침인데 제가 이 섬을 한시라도 빨리 여행하기 위해서 굉장히 빨리 일어났습니다. 본격적인 여행에 앞서서 제가 지금 머물고 있는 숙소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숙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와, 되게 오밀조밀하게 생겼다. 아, 십사만 원입니다, 일 박에.
그러니까요. 아니, 많은 분들이 진짜 저 하얀 숙소에서 한번 자보는 걸 로망이에요, 로망, 진짜로.
로망이에요. 네, 맞아요. 어, 어, 너무
와,
너무 이뻐.
예뻐.
어머, 너무 이뻐.
어머.
뭐야?
아, 우리 집 저렇게 해놓고 싶다.
이건 가정집이잖아.
네. 어머, 어머, 어머.
예쁘다.
뭐야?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식기나 기타 조리도구, 가열기구들 다 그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커피 머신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도시면 이쪽은 식탁인데요. 이 식탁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어, 그냥 아일랜드죠, 뭐.
그러니까 아일랜드식.
음.
어.
지금 이 식탁이 보면은 나무 테이블이 아니라 돌로 된 겁니다. 돌로 된 거.
아,
그래서 이 식탁이 이 벽하고 완전히 일체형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감 있고 좋습니다.
알죠? 술 먹고 잘못 들어가서 모서리 찍히면.
아예 하는 거지.
<laughs> 아야, 아야, 아야.
아예 하는 거야.
이쪽 반대편을 싹 돌면 이쪽은 거실입니다. 이 거실에서 여기가 이제 보니까 이게 소파베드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를 빼면은 침대처럼 쓸 수도 있게 이렇게 하셨고, 가운데 뭐 협탁이라든지 가운데 테이블이 하나 놓여져 있고, 벽, 벽마다 이렇게 장식품들을 다 진열을 해 놓으셨어요. 이 집의 전반적인 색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약에 이런 소품들까지 전부 다 하얀색이었으면 조금 병원 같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나무색이라든지 검정색의 소품이나 가구들을 적절하게 잘 배치해서 그 하얀색이 더 잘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새로 지은 게 아니라 이제 오래된 가옥들을 저렇게 개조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야, 역사를 느낄 수가 있겠네요.
아, 어, 예쁘다.
잠을 자면서도.
아유, 무지개를 너무 잘해놨다.
어, 너무 이쁘다.
이제 이 집의 하이라이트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하이라이트 또 있어요?
침대.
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짜잔!
오, 야.
이야!
잘 돼 있다. 있을 거 다 있네.
이야, 이거 뭐.
혼자 자기 너무 좋다.
야, 답답한 복층이 아니네요.
와, 근데
예.
개방감이 있네.
그러네요.
와.
위에도 좋구나.
창문도 열 수 있고.
음.
어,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느낌이 너무 좋은 게 진짜 숙소 안까지 그리스 같다.
그러게.
그러니까, 맞아.
예.
아, 그 표현 좋네요, 진짜.
그러니까.
예.
자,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이라이트, 바로 발코니입니다.
어, 여기, 여기 나갈 수 있어.
어머 어머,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와.
아,
야, 너무
맙소사.
발코니도 있어.
좋다.
아니, 뭐 하나하나가 다 인테리어, 뭐 사진 찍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아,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했네요.
그러네요. 아, 이쁘다.
근데 저기 그리스 가시면서 왜 예비군 옷을.
교련, 교련.
교련복.
예전 교련.
교련복.
와,
어, 느낌 있다.
아.
맛있어. 와, 아침부터 커피 마시니까 잠 깨네요, 확실히. 와, 정신 번쩍 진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지역 마을을 한번 좀 돌아다녀 볼 텐데요.
야, 드디어.
아, 여기 너무 이쁘다.
어, 뭐야?
제가 이번 배틀인 색다른 여행에서 제가 하얀색을 선택한 만큼 이 마을 전체가 저의 메인 주제인 거죠.
어머, 하늘 어떡해요?
하늘 봐.
야.
와, 저 씨지 아니죠?
야.
아,
마을에 고양이가 이렇게 많아요.
어머, 어머, 야, 넌 뭐, 왜, 어머.
야옹이?
아우, 고양이도 이뻐.
고양이가 사람을 겁내지 않습니다.
길고양이가 너무 예뻐.
여기 호라에 다니면서 좀 가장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문들이에요, 문. 이게 언뜻 보면 다 비슷하게 생긴 건물들인데 이 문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이 문을 그리고 다 자신들의 개성에 맞게끔 다 색을 다른 색으로 다 칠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짝을 보러 다니는 재미가 있고, 그래서 문을 제가 사진을 좀 많이 찍고 있습니다.
이쁘다.
맞아요. 사진 찍는 분들이 저런 데 많이 가서 문 많이 찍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지중해 사람들이 쓰는 색감이 있거든요.
맞아요.
와, 저 하늘하고, 와, 이거 무슨.
아, 너무 이쁘다. 그냥 찍으면 인생이에요, 인생.
그러니까, 우와.
와, 어우, 저 노란 눈 너무 예쁘다.
야, 이게 색상 여행은 끝난 거 아닌가요, 이제? <laughs>
돌아다니다 보면은 길을 잃을 것 같아요. 골목골목이 너무 좁고 복잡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다른 여행객들한테 들었는데 이곳이 이렇게 길이 복잡하게 만들어진 이유가 해적들이 침범을 했을 때 길을 잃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다고 해요. 사실 이게 정확하게 역사적으로 팩트체크를 좀 한번 해봐야 되는데 뭐 정확한 역사적 사실을 궁금하다면 우리 스튜디오에 큰별쌤 나와주세요.
맞, 맞나요, 선생님?
그러니까 해적들이 여기 많잖아요. 바다에 있는 섬이니까 당연히 해적들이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음. 근데 하얘요. 거기서 밑에도 쫙 올라와가지고 막 여기저기 다, 막 돌아다녀요.
네네네.
그러면 약간 정신 착란이 와가지고 길을 잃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그동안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이런 어떤 노력, 미로의 어떤 길을 만들어 놨다고 하더라고요.
그 팩트.
팩, 팩트였네요, 그게.
네.
조상들의 지혜네요.
그렇죠. 예. <laughs>
지금 저는 이제 리틀 베니스라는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아,
아우, 저 물색깔 봐. 아우.
와, 이게 참.
와.
물 색깔 보셨어요? 야.
와, 미치겠다.
예술이다.
그리스가 한때는 베네치아의 지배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지어진 건물들 양식이 모여있는 곳이 저쪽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리틀 베니스라는 별명이 생겼다고 해요.
저기 근데 이렇게 파도가 세지 않나 보네. 저 정도로 붙어 있는 거 보면.
지중해 바다가 굉장히 잔잔해요. 잔잔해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네.
우리한테 유명한 손예진 씨가 출연한 이온 음료 광고 있잖아요. 그 광고가 산토리니에서만 촬영한 건 줄 알았는데 여기 미코노스에서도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 진짜?
제가 아까 얘기했죠.
아, 여기!
그래서 보셨다고.
아, 여기가
네.
어!
나 여기가 북촌인 줄 알았는데.
아, 북쪽!
<laughs> 예, 씨지인 줄 알았는데.
있어요, 있어!
어, 비슷한 데 있는데.
야, 바로 여기입니다.
아.
네.
그래서 저도 손예진 씨처럼 한번 달려볼게요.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연국!
왜 이래?
아니, 그럴싸한데?
아니, 아니,
저럴 뿐이 아닌데 지금 배틀이어서.
우와.
아니, 영국 씨가 사람들 없이 그냥 잘하네, 저런 거 혼자서.
야.
아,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또 지중해에 왔으니까 지중해 맛깔난 음식들 한번 먹어보러 가려고요. 제가 온 식당은 여기입니다. 라야 레스토랑이라고.
아우, 해산물 맞아.
아, 저 앞은 바다일 거예요, 분명히.
어제 우조 먹었던 곳이랑 비슷하네요, 인테리어가.
예.
그러니까요.
Can I order? Yes. Yeah, one Greek salad and this one.
오징어 또 드시네.
오징어 매니아시구나.
먹어야죠, 먹어야죠.
Squid 매니아.
약간 울릉도 느낌이네요. 울릉도 오징어.
Squid 매니아, 어.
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물가가 좀 비쌉니다.
오.
예.
그러네요.
지금 너무 유명한 관광지이기 때문에 물가가 좀 세다는 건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어쩔 수 없죠, 뭐.
너무 비싸다, 근데.
세상에나.
네.
예.
아유, 저 못 먹지.
어우, 못 먹어.
저런 데서는 오징어 한번 직접 이렇게 잡아서
그럼요.
그럼요.
드시는 것도 괜찮은데.
잡았어야 되는데.
동완 씨가 추구하는 여행이랑 결이 아예 다르죠, 지금.
왜냐면 돈만으로 해결하는 거는 별로잖아요.
오징어를 잡아야죠. 동네 사람들이랑 친해져가지고 얻어먹어야죠.
그럼.
네.
근데 동완 씨, 오늘의 기준은 색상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기준은
예.
에?
그겁니다.
네, 색상은 뭐 완벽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바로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고요. 여기 리틀 베니스 전체를 좀 조망을 하면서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근데 제가 일부러 지금 야외 테라스 자리에 앉았거든요.
어?
뭐야, 맛있겠다.
식전빵! 우와!
빵이 사... 와, 그릭 샐!
아, 샐러드, 그릭 샐러드.
그 유명한 그릭 샐러드.
우리가 좋아하는 느낌이잖아요.
딱 좋아하죠.
예, 딱 좋아하는 느낌.
헤비하지 않고 딱 그냥 깔끔하게. 어머, 야, 고양아, 너 너무 귀엽다.
내려가.
와.
야, 근데 이거 비쌀만하다. 그냥 튀김이 아니네.
야.
일단 빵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식전빵. 네, 식전빵은
그래, 찍어 먹든 싸 먹든.
아, 올리브. 일단 일 차 올리브, 이 차 크림.
어. 아, 저렇게 찍어?
네.
음, 너무 맛있어. 아무것도 없는 그냥 난이거든요. 근데 올리브에만 이렇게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아, 빵 부드러운 게
그렇지.
맞아요.
느껴진다.
어.
그 촉촉함.
아우.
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 아.
저기에다가 이제 그릭 치즈 있죠.
어.
저기 싹 올려가지고 딱 먹어야 돼요.
아, 너무 맛있지.
샌드위치처럼.
야, 저거 어떡할래? 아우.
저것도 싹 빵에 올려서 먹으면 맛있는데.
저게 짜지 않아요, 페타 치즈는.
맞습니다, 네.
예, 약간 슴슴한 느낌?
또 페타 치즈를 야채에다가 듬뿍 올려가지고.
아, 너무 건강하다.
아.
아, 아, 너무 좋아요, 저런 거.
건강하다, 진짜 건강하다. 아.
지중해 음식은 진짜 재료가 좋으니까 이 재료를 그냥 먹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해요.
진짜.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먹어도 맛있죠.
그렇지. 재료의 맛을 느끼는 거야.
아, 이번에는 대망의 메인 음식 깔라마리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이야.
아, 맛있겠다.
아우.
아우, 저거 어떡할래. <laughs>
저 진짜 난리 났다.
와, 야채 저거 너무 맛있겠다.
아.
우리가 좋아하는 야채.
우조 안 드시네, 우조.
정말.
어, 저거 장난 아니야.
울릉도 갔다 오셨잖아요.
네.
울릉도 오징어가 짱이에요.
아, 짱이죠.
오징어는 우리나라지.
울릉도는 오징어 내장을 먹어요.
<laughs> 맞아.
그럼요.
신선해서.
그래.
째로 먹잖아요, 째로.
네.
바다 보면서.
아,
바로 앞에 바다인 거죠. 지금 지중해 보면서 먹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지중해 보면서 먹는 거예요.
그 이 재료가 너무 좋으니까 이 요리에도 사실 딱히 특별한 간이 안 돼 있거든요. 거의 그 본연의 재료를 굽는데 그 위에 그냥 올리브유 정도만 있는 정도예요.
자연에서 얻어가는 게 많으면 거기에 양념이 별로 없어요.
너무 정말 좋아요.
그렇지.
음, 고양이가 계속 알짱거리네? 고양이 한 입 줄까? 자,
고양이들이 많네.
아유, 고양이야 너무 좋겠다.
음, 난 저기에 고양이가 너무 되고 싶어요.
그 죄송한데 저번 주에 코끼리 아니었습니까?
네, 맞아요.
태국 코끼리?
어, 이번엔 고양이 되고 싶네.
자, 다 먹었습니다.
야,
어우, 깔끔하게 드셨네.
아,
연국 씨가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드신 건데요.
많이 드셨네.
오징어 먹었네.
와.
어!
어, 디저트!
전통 디저트.
아, 디저트 먹어야 돼요.
이곳은 베네띠라는 베이커리인데 무려 천구백사십팔 년도부터 영업을 하신다 그래요.
천구백사십팔 년?
야.
아, 이곳 그리스에서는 반드시 먹어야 할 하얀 디저트가 있거든요. 그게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하얀 디저트? 요거트?
요거트인가?
어, 보리 그림이 있는데, 보리?
뭐지? 어? 뭐지?
빵이야? 뭐야?
빵인가 봐. 어, 저 하얀색.
하얀 빵.
Hello. Is it kurabiye?
쿠라비에스?
Yeah.
These are Christmas cookies.
This is Christmas.
크리스마스 시즌.
We only have it on Christmas.
아.
They only make it for the Christmas. Then they stop making it.
아.
They make they will make it again next year.
음.
어.
와.
아, 약간 슈톨렌 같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슈톨렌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먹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아, 중요할 때만 딱 먹는 디저트구나.
음.
음.
약간 우리가 떡국 먹듯이.
그런가 보다.
맞아요.
어.
명절 디저트.
명절 디저트.
네.
아, 이렇게 바로 사서 나왔습니다. 여기서 바로 앉아서 먹을게요. 짜잔.
다 먹게? 오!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예. 두 입이면 끝나죠.
어, 어 궁금해.
예.
뭔지 안에.
굉장히 건조해요. 그냥 근데 터지는 순간 화삭 다 부서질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건조합니다. 그리고 이 안에 아몬드 같이 견과류가 박혀 있어가지고 씹을 때마다 타닥타닥 터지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약간 스콘같이 딱 그냥 퍼지나 보다.
오.
스콘인가 보다. 예.
뭐랄까 극강의 달달함과 고소함?
아.
음.
음.
아?
여행할 때는 당 섭취해야 됩니다.
그럼, 그럼, 그럼.
왜냐면 피곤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예.
아유.
저걸 또 끊어 먹네.
아우.
너무 맛있다.
한 입에 먹으면 될 것을.
한 입에 먹어야 되는데.
아유.
저거 커피랑 같이 먹으면
아우, 야.
끝내주자, 끝내주자.
좋겠다.
아, 이게 지금 저 혼자 먹으니까 굉장히 미안한데 이게 어떤 맛인지 궁금하시죠? 여러분들도 스튜디오에서 맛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어?
어?
어!
어, 진짜? 아, 진짜?
아,
와, 아, 이렇게 되면.
저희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영국 씨와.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국님이 직접 그리스에서 보낸 거예요.
이곳에서, 이곳에서 보내신 거예요.
진짜?
야, 이거 약간 손만두 같다.
와, 냄새 너무 좋아.
그러니까.
예, 큰별쌤.
어, 어유
냄새 너무 좋아.
너 먹어보고 싶어.
고마워요.
진짜 이거 먹어, 먹어.
어.
먼저 먹어. 아, 냄새가 화이트의 냄새 같아.
어? 약간 크래커 느낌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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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우와. 어, 안에 그 견과류가 아몬드 뭐 이런 게 있어서 좋네요.
음. 음.
씹힌 맛 좋고.
그리고 약간 여기 밀가루가 많이 들어서 밀가루,
음.
음.
그 밀가루 특유의 향이 나지 않을까 했는데
좋은 향.
그죠?
밀가루 좋은 향.
밀가루의 고소한 향과 이 견과류가
음, 음.
맛있다.
그리고 겉에 이 슈가 파우더가 싹 알맞게 있네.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슈가
음.
음.
파우더도 안 달고 너무 좋은데.
음.
음. 와.
음.
음.
파우더 향이 너무 일단
아유, 뭐 이거.
음.
일차적으로 되게 매혹시키네요.
아, 동환 씨 이따 가산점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우, 나 지금 보면서 아, 저 한번 가서 먹고 싶다 이랬는데 어떻게 딱 와서
저희 직접 공수. 아,
음.
깜짝 놀랐어요.
됐다. 오늘은 됐다.
아.
파라포르티아니.
지금 도착한 이 건물은 미코노스 섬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이 건물이에요. 이렇게 온통 흰색으로 뒤덮인 이 건물은 어, 교회라고 합니다.
아, 이 건물 자체가 우리 아까 먹은 그 디저트 느낌 나네요.
예,
그러니까.
아.
이게 여기 미코노스에 가시면 그 엽서 같은 거 사실 거 아니에요?
여기 많이 나오는데? 네.
네.
그럼 그 엽서에 있는 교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 미코노스 섬이 관광지로 유명해지기 이전에 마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업에 종사했다고 합니다. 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러 나갈 때마다 가족들의 안전을 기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는 교회가 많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곳 미코노스 섬에만 무려 사백 개가 넘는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섬을 좀 걸어 다니다 보면 되게 작은 교회들을 많이 마주치게 돼요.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 건물도 교회고요.
어, 저기도 교회.
맞은편에 보이면 저 건물도 교회고요.
어, 저쪽도 교회.
이 건물도 교회입니다.
여기도 교회.
각각 다 독립된 교회예요. 모양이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모양이.
그리스는 하늘과 바다 그리고 하얀색 건물이 함께 어우러지면 그리스.
음. 와, 아름답다, 진짜.
저기도 교회 질려나 봐. 부지가 있네.
어, 가깝네요. 오 분 걸어서.
응?
자, 지금 제가 온 곳은 이곳 미코노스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죠. 바로 카토밀리에 나와 있습니다.
카토밀리, 풍차.
풍차.
네.
이쪽에 있는 카토빌리.
예, 유명한.
네.
와.
아, 이겁니다. 여기입니다.
바로 이거 메인 스팟.
네, 여기.
미쳤다.
야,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어, 이곳 미코노스 섬의 별명이 바람의 섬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분다는 뜻인데요. 어, 과거 미코노스 사람들은 각자의 특성에 살려서 다양한 모양으로 풍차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 지금 남아있는 곳은 한 여섯 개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니, 저 분들이 손기술이 좋으시네.
어, 나 저거 봤어.
오, 야.
웨딩 사진으로도 되게 많이 찍는 곳이에요, 저기.
이야, 아우, 사랑스럽다.
아, 이곳이네요. 저쪽에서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아하.
와.
해가 뜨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일출 같아.
그러니까, 어, 야.
아.
<laughs> 야, 참 하얀색은 모든 색을 다 품는 것 같습니다.
채널 B tv.